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손오공 결투장이 되겠고요. 손오공을 보호진영에 넣어서 해본 건 왠지 처음인 것 같기도 한데 왠지 두 판이나 연속으로 이겨서 승률이 장난일 것 같아서 영상 준비했고요. 오성의 오강 삼십 렙 바로 출발 세 판을 하겠습니다. 방금 두 판 해서 먼저 유이. 전 천삼백 점을 내면 더 이상 안 올리거든요. 더 이상 결투장 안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영상 찍으려, 찍을까 말까 하다가 그리고 천사백 점을 세면 좋으니까 이렇게 대, 대봉 습관. 그래서 루디의 체력 엄청나게 했고요. 아, 저놈의 체력 회복. 방어 준비. 방어 준비. 이기야가 풍랑하는 캐릭터도 해제같이 뭐 계속 해주기 때문에 거공심포 여인 난자무 대전포와 유이도 이렇게 죽이고 흑한의 지진을 맞으면 데미지가 잘 박혔고요. 손오공이 죽으면 부활해야 되기 때문에 버프난 감사 청년보면 손오공 부활 치명타로 로지 제거 아일린만 남은 상태.
치킨 대신고 자꾸
아일린은 반피로 다시 부활하기 때문에 이렇게 죽였고 다시 부활 반피로 치명타로. 아, 한 번에 끝낼 줄 알았는데 이기야가 이렇게 풍연이 이기야감을 마무리했고요. 예전과 달리 첫 번째 판에서 왠지, 왠지 운이 좀 좋은데 두 번째 판은 어떤 상대 기다릴지 왠지 조합이 잘 나오는 것 같고요. 삼 연승. 이번엔 풍연이 나왔고요. 손오공이 나오면 풍연을 죽일 수도 있는데 먼저 어떻게 될지. 자, 이렇게 앨리스가 나와서 부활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앨리스를 먼저 죽여줘야 되고요. 다른 캐릭터 죽이면 안 되고. 이렇게 돌격. 내 카드 속엔 체력 회복, 방어 준비.
죽음의 일기야. 전기흡수. 멸망찬 공파. 대붕타습격. 아! 자, 어쨌든 풍연을 죽였고요. 아, 아직이구나. 죄송합니다. 풍연이 데미지가 많이 입었고요. 먼저 앨리스를 죽여야 되는데, 아, 이러면 기파랑이 무적을 부활하는데, 아, 루디의 돌격이 들어가면 기파랑은 끝날 수도 있을 텐데, 버프턴 감소라. 태풍의 눈. 데미지가 잘 들어갔고요. 잘, 우리가 잘 맞았네요. 풍연의 구운 감격. 다행히도 풍연이 무적으로 부활하진 않아서 다행이고요. 돌격으로 과연 결과는, 자, 기절 걸려서, 자, 델론즈도 패배. 여인 난찬물 맞으면, 응? 왜?
왜?
야, 뭐. 왜? 자, 기파랑도 끝이고요. 이렇게 마무리로 손오공!
엄청 맛있어.
자, 손오공이 이렇게 좋을지는 몰랐는데요.
응? 그게 괜찮아.
자, 이게 마지막 세 번째고요.
이제 두 시 넘어. 야들이 두 시에 와 밥 먹고 와서 다들 설거지 해놓고 이래 밥을 먹었더니
자, 이번에 제이브가 나왔고요.
일주는 어 괜찮아. 그 쌀가루가 저기 들어있은 게
자, 에이스가 나왔는데 제이브를 먼저 죽여야 됐는데 이 기억은
들어간다고 그거 돌리고 간다고
비담은 활동을 안 하는 것 같고요.
들어가고 그게 막 가루가 붙은 게 막 뿌려져.
대전포화를 써야 되는데 비담
인간으로 본치로 많이 간다고 보낸다고.
방어 준비.
인간으로 본치로 많이 간다고 보냅니까?
저쪽에 대전포화를 쓰면 우리 백, 반, 백 퍼센트 피로 다시 부활. 대전포화! 그럼 결과 왠지, 자, 데미지가 잘 바뀌어서, 근데 제이브는 아직 못 죽였고요. 용의 분노! 손오공 부활! 돌격!
응, 된장도 잘 먹고
번뇌. 아, 여인 난참무.
사올라나?
자, 데미지가 잘 들어갔고요. 풍연도 제거. 자, 유신도 제거. 어, 손오공 왠지 좋은데요. 아, 루디 대 제이브.
다 먹었어.
한 쪼가리 쪼개가지고 선녀 아들 온 아들
루디의 마지막 제거.
이제 아들 반쪽 줬더니 그러고 반쪽은 이제 썰어서 계속 먹었지.
자, 이번에 운 좋게 세 판 다 승리를 했고요. 이렇게 천삼백오십 점을 만들면서 오십 점 더 세우면 실버 등급이고요.
또 걷다가
자, 이렇게 손오공 결투장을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